C 언어 코딩 도장 유닛 십오 나머지 연산하기입니다. C 언어에서는 사칙 연산 이외에도 나머지 연산을 제공합니다. 그런데 나머지 연산을 왜 따로 제공하는 걸까요? 이 나머지 연산은 나눗셈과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. 삼 점 칠오 나누기 일 점 오처럼 실수끼리 계산을 하면 결과는 실수 이 점 오가 나옵니다. 그런데 칠 나누기 이처럼 정수끼리 나눗셈을 하면 결과는 정수 삼이 나옵니다. 칠 나누기 이를 하면 원래는 삼 점 오가 나와야 되는데 완전히 나누어 떨어지지 않고 나머지 일이 남습니다. 이 정수에서 나머지를 구하는 연산이 나머지 연산입니다. 나머지 연산자는 퍼센트를 쓰고 modulo라고 읽습니다. 그래서 칠 modulo 이의 결과는 일입니다. 이렇게 나눗셈에서 나머지만 따로 구하기 위해서 modulo 연산자를 제공합니다. 이제 나머지 연산을 해보겠습니다. 나머지 연산은 이렇게 A에서 B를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합니다. 만약에 완전히 나누어 떨어진다면 나머지는 영입니다. printf로 일부터 육까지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해서 출력을 해봅니다. 컨트롤 에프 오 키를 눌러서 실행을 해보면 일, 이, 영, 일, 이, 영이 나옵니다. 나머지 연산자는 앞에 숫자를 뒤에 숫자로 나눈 다음에 나머지만 구합니다. 여기서 몫은 나눗셈으로 구할 수 있죠. 이 modulo 삼처럼 아예 나눌 수 없더라도 나머지를 구할 수는 있습니다. 이때 몫은 영이고 나머지는 이입니다. 그리고 삼 modulo 삼, 육 modulo 삼처럼 완전히 나누어 떨어지면 나머지는 영이 나옵니다. 여기서 나머지 연산자는 특정 수의 배수인지 확인할 때 자주 사용합니다. 특정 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영이면 배수입니다. 그래서 삼은 삼의 배수고 육도 삼의 배수입니다. 그리고 어떤 수든 특정 가지의 상태로 강제할 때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서는 삼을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면 영, 일, 이가 나옵니다. 그래서 세 가지 상태로 강제할 수가 있습니다. 나머지 연산자는 정수에서만 사용할 수 있고 실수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그리고 칠 퍼센트 영처럼 영으로 나눈 결과의 나머지도 구할 수 없습니다.